분당 대장동의 실내 디자인이 예쁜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성남입니다. 현이네 집 정전 팀장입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 있는 오피스텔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디오르라인 주요 도로입니다. 서분당아시 용인서울고속도로, 독막로, 판교 대장로, 대항판교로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 독막로길을 통해서 판교 대장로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두 개 동이 세대수가 140세대가 넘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 및 교통이 너무도 괜찮은 장점을 갖고 있는 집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 주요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 또는 신분당선 미금역이 4.5km, 자가용 8분 거리고요. 대학교는 경기대학교 수원캠퍼스가 11km, 자가용 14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대장동에 위치해 있고 완전 초입에 있는 그런 위치가 장점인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디오르 라인입니다. 위치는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입니다. 분양세대는 2개동 144세대로 면적은 전용 25평에 공급평수는 38평에서 40평으로 구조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기본적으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인데요. 방은 2개짜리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3층에서 10층은 오피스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상가 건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주차는 자주식으로 주차는 한 대까지 가능하십니다. 단지 내 주변 편의시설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 및 사우나실, 스파, 그리고 라운지 카페 등이 설치가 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승강기는 기본적으로 다 지하까지 연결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실이 운영이 될 예정이고 승강기 및 지하 주차장까지 다 운행이 되기 때문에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해서 단지 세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상 3층부터 10층까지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2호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호 세대의 현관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신발장 4칸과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과 순환식 구조로 지금 현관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전용 25평에 공급평수는 38에서 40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1층 구조로 되어 있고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정화장치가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장 구조로 보조 싱크대 식탁 겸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기쿠타 3구 후드 노출형 강파오븐 렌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팬트리 공간으로 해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과 순환식 구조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 공용 욕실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욕조로 해서 샤워시설과 오픈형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그리고 실내 정화장치 마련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구성이 같고요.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쪽 드레스룸 공간 및 욕실 공간입니다. 먼저 욕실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식 세면대로 해서 하부장 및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부스로 해서 지금 비데 시설 및 샤워 시설이 나눠져 있는데요. 비데 및 수납장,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실내 정화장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 있는 오피스텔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두 개 동으로 나와 있는데요. 140세대가 넘는 그런 단지라 보시면 되고 구조가 다양하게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층에 있는 투룸 형식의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면적의 투룸식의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8호 세대가 지금 투룸식으로 나와 있는 구조인데요. 방 3개 용도의 면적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그런 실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신발장 4칸 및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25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3룸과 같은 면적인데요. 거실 쪽에 두 번째 작은 방이 통합형으로 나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 실내 정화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과 두 번째 작은 방은 가변형 구조의 지금 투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일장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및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식탁 및 냉장고 공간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쿠타 3구 후드 노출형 강파 오렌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실내 정화장치 마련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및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분리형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건식 세면대로 해서 하부장 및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비데 및 수납장, 스프링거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드레스룸 공간에는 디귿자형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정화장치 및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작은 방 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용 욕실이 순환식 구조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및 샤워시설, 양변기, 세면대, 슬라이딩 수납장 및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 있는 오피스텔을 안내드렸습니다. 구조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입니다. 완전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전원 환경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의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